안 좋아? 싹 좋지는 않아, 배경이 이쪽에. 그쵸? 이게 없었는데 이게
아니 프레임 그거 해가지고 보니까.
이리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지.
돌아요 한번.
뱅글뱅글 돌면 안 돼요. 빨리 오셔야 돼.
아빠 들게 들죠.
자, 우산 써.
나 이상한 거야.
나중에 가면서. 영민. 우산, 영민, 빨리 옷 빨리 쳐. 옷. 춥다.
저를 갖다 전술 일입니다. 우리 전술 일이.
찍어달라고 그래. 안 되지.
안 되지.
자, 뒤에까지. 아저씨. 우산 찍어, 우산 찍어. 조금만 앞에.
그러면 이 앞에가 너무 많이 보여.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버렸어. 위에도. 위로 여기로 잘라버리고 좀 넓게 해줘.
점점 비가 조금씩 올라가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응. 빨리 가, 또 한 사람 들어가고.
아니, 거기 밑에 젖어서 못 왔는데.
자자자자자.
벽돌이 6.25 때 있었잖아.
아니야, 저 끝에 있었어.
찍어요.
이리 와, 언니 저기 나가서
다 들어와? 어. 하트 다 들어와. 응, 응. 앉아, 빨리.
여기 한번 들어가. 여기도
보리다, 이거. 보리.
그러니까 살이 안 붙더라. 그렇지. 그러더니 이게 소화가 되니까 이렇게 살이 나.
이제 갈대밭길 가야 돼.
아,
아니, 만두가 뭐야? 아예 앞에서 알아봐.
그래 올라가서
거기.
거기.
이렇게 해서도 하고 있어. 그런데.
맞네. 아, 맞다.
따로 내려가자.
이것도
<laughs>